예, 4시 40분이네요. 힘드시죠? 솔직히 힘드시잖아요. <laughs> 저도 지금 힘든데, 예, 계속 고인물이 나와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얘기하니까 더 힘드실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제가 제일 마지막 순서가 왜 마지막일까 생각을 잠시 해봤는데 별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제일 멀리서 와서 그랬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이제 곡성의 항꾸네 협동조합이라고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예, 안 들어보셨죠? <laughs> 예, 곡성은 전라남도에 있고요. 구례 옆에 있는데 여기 항꾸네 협동조합이라고 이제 귀농 귀촌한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작당하고 사는 뭐 그런 지역이 있어요. 자연부락으로는 한 5개 정도 부락에 흩어져서 조합원들이 지금 살고 있는데 2013년도에 6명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조합원이 한 49명, 그리고 준조합원, 조합원 자격이 없는, 조합원 <laughs> 자격이 없다는 거는 일상을 같이 뭔가 논의하고 뭔가 할 수 있는 구조여야 되는데 멀리서 이제 일본에서 뭐 어디 저 서울에서 이렇게 가입한 사람들은 준조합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이루어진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청년들을 위한 어떤 일들을 해보자라고 해서 시작된 게 지금까지 왔고요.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합원들의 공통된 생각들이, 대체적으로 공통된 어떤 생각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지속 가능한 삶을 살자라는 건데요. 그게 뭐 이제 호주에서 들어온 표현으로 하면 퍼머컬처겠죠. 지속 가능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예전에는 생태적으로 어떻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살까 이런 고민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최근 들어와서는 여러 가지 기후위기나 생태적 위기가 끝이 보이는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저희는 좀 절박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우리 스스로 지속 가능한 농촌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해왔고, 귀농이나 귀촌을 하고 싶은 뭐 청년만이 아니라 그런 분들이 있으면 기꺼이 도와드리고 뭐 집까지 한켠에 내주고 정착하기까지 도와주는 일들을 해왔어요. 근데 청년을 보니까 청년은 그게 아니고 뭐 삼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돈도 없고 관계도 없고 뭐 정보도 없고. 그래서 청년들을 위해서는 집을 하나 지어야겠다. 안심하고 일단 거주할 수 있는 집을 지어야겠다. 이렇게 시작한 일이고요. 그러다가 이제 집을 다 짓고 보니까 또 청년들이 뭘 배우려다 보니까 돈이 필요해서 뭐가 있을까 하고 고민하다가 사회적 농업에 관련된 기사를 보고 이거 우리 해당되는 것 같은데 하고 이제 신청해서 하게 된 거예요. 제가 왜 저희가 시작한 배경을 말씀을 드리냐면 저희는 지역을 고민하지는 않아요. 지역을 위해서 청년을 농촌으로 내려오게 해야 되겠다 이런 고민하지 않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저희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청년만이 아니라 중년, 장년 포함해서 모두가 생태적으로 돌아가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각각 사는 곳에서 최선을 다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적극적인 방식이 대량 생산과 소비의 하나의 존재를 잊지 않고 다른 삶을 사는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그것 중에 이제 자급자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농사라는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농업을 전적으로 하진 않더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된다. 그래서 모두가 조금씩이라도 농부가 되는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어요. 예, 그거는 지금 저희가 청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생각의 변함이 없습니다. 특별히 청년을 위해서 뭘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이제 단지 청년들이 중장년과는 다른 핸디캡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알기 때문에 도와주고 그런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시작을 할게요. 저희 협동조합은 2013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일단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서 아이디어 회의를 했는데 마을에 필요한 것들이 한 개 마을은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네다섯 개 마을에서 흩어져 있었는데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그 중에서 우리 소통 공간으로 이제 작은 도서관, 그 다음에 마을 공방으로 적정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적정 기술 공방, 그 다음에 청년들이 안심하고 귀농이나 귀촌을 준비할 수 있는 집, 그래서 청년 쉐어하우스 꿈엔들 이 세 가지를 먼저 지었습니다. 조합원의 땅을 무상 임대로 내놓고 저희들이 직접 다 지었어요. 봉사로 다 지은 거죠. 그리고 2018년도에 완공을 해서 자체적으로 하다가 2019년도서부터 사회적 농업 지원 대상자로 선정이 돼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냥 적어본 거예요. 사후적으로 적은 거예요. 정리하자면 저희 사회적 농업 이름이 청년 자자공인데, 자자공은 자연 자립 공유 가치를 추구한다라는 뜻에서 자자공이라고 지었고요. 생태적 가치를 추구하고 농사를 지으면서 자립하는 삶을 지향하는 청년에게 기댈 언덕이 되자, 이런 거고, 그래서 저희는 이 목적에 동의를 하거나 그런 삶을 희망하는 청년들만 받아요. 한번 경험을 해볼까? 한번 교육을 받아볼까? 이런 분들은 안 받아요. 왜냐면 이런 삶을 작정하고 도시에서 떠나오는 청년들이 그분들한테 우선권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요. 저희가 어떤 특별한 어떤 무엇이 있어서가 아니라, 작년, 올해는 이제 좀 그랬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한 20여 분 정도가 지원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경험을 봐서도 저희가 농사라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농사에 대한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애착을 갖고 있지 않는 청년과 그냥 로컬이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온 청년들이 섞였을 때 갈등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프로그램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어렵고. 그래서 아예 그러면 그냥 농사라는 부분 가지고 반농 반액스든 어쨌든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청년들을 위한 공간으로만 그 과정으로만 진행을 하자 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체적인 프로그램이 농촌에서 자급자족하면서 자립하면서 살 수 있는 데 필요한 배움, 그래서 농사, 농촌 생활기술로 이제 적정기술이나 의자립, 음식 만들기 이런 걸 하고 있고요. 이거는 청년들 스스로 기획을 해서 본인은 시골로 떠나왔지만 도시에서 아직은 직장을 다녀서 아직은 용기가 안 나서 내려오지 못한 자기 친구들이나 지인들을 초대해서 2박 3일 또는 3박 4일 동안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6월하고 10월에 있고요. 그냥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서. 그러니까 3월이면 이제 3월 11일 날이 이제 흙의 날이에요. 흙토자 닮았다 그래가지고 11 숫자가. 그래서 그때 저희가 모여가지고 신혼제를 지내고 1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씨앗 나눔도 하고 같이 농사 계획도 나누고 그래요. 청년들이 오면 처음에 이제 농사에 대해서 각자의 생각들이 있잖아요. 미리 어떤 공부를 한 분도 있고 경험한 분도 있는데 저희는 농사에 대해서 공부를 먼저 좀 해요. 그래서 아까 임경수 박사님도 소개를 했는데 4천년의 농부 책도 보고 가이아의 정원, permaculture gardening이죠. 자연농법, 보존농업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거기에 맞춰서 자기는 어떤 농사를 지을 것인지를 같이 의논해서 정해요.
이거는 이제 청년들이 짓는 논인데, 저희는 이제 뭐 다른 분들도 그렇겠지만 이제 생태적인 농사를 짓기 때문에 축분 퇴비나 이제 화학비료를 넣지 않아요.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쌀겨를 집어넣는데 이제 지게질해서 하는 장면이고요. 이제 모짜리를 만드는데 이제 경운기 가지고 이제 로타리를 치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저희도 오시는 분 중에 6분 중에 5분이 여성분이에요. 저희가 최대 6명을 모집하거든요. 왜냐하면 숙소가 1년 동안 살아야 되기 때문에 숙소에 제한이 있어서 6명, 최대 6명을 모집하는데 대부분 여성분이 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옛날식으로 이렇게 발동기 돌려가지고 해야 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결국은 끝까지 해내겠다 해가지고 한 여성 청년이 이제 성공한 모습이고, 이건 이제 도시의 지인들 불러서 같이 손모내기 하는 거고요. 씨앗에 대해서도 이제 그 토종 씨앗을 좀 지켜나갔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받아가지고 한 논에 이제 8가지 벼를 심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콤바인으로 베지 못하니까 나중에 생고생을 했죠. 밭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이 이제 청년들 스스로 의논을 한 거예요. 각자 저희는 무경운 밭을 해요. 무경운을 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진 두둑은 계속 갑니다. 그래서 토양 생태계를 살리는 농사를 짓는데, 밭 디자인은 이제 청년들이 한 거예요. 보시면 뭐 나뭇잎 모양도 있고 작은 나뭇잎도 있고, 저쪽에는 이제 그 딱지처럼 생긴 건 사실 이제 와이파이 옆에 그 멸종저항 그 마크인데 이제 그렇게 지은 한 청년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밭을 만들었어요. 이제 묵혀진 논을 얻어가지고 하는 거고, 이제 일을 하다가 청년들이 화장실이 필요하다 해서 이제 인디안 티피식으로 화장실을 만드는 모습이고요. 이제 직접 이제 하우스도 만들고 콩밭이고, 저희가 하는 그 생활 자립 중에 이제 건축이 있는데 그 농막을 짓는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그 2년에 걸쳐서 청년들하고 같이 지었어요. 예, 그 다락방이 있는 농막인데 6평짜리죠. 위에까지 하면 이제 10평 정도 되는, 직접 다 해서 내부까지 해서 한 거고, 이런 프로그램을 할 때도 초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랬어요. 첫 해 사회적농업 1년차 때는 저도 경험이 없다 보니까 프로그램을 아주 정교하게 짰어요. 생활을 시골에 와서 자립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이런 걸 배워야 돼. 그래서 뭐 농사 외에도 여러 가지 것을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하는 거는 청년 자체를 대성화시키는 그 과정이잖아요.
이제 이런 걸 배워야 돼 이런 거잖아요, 결국은. 물론 그게 이제 호응이 있는 것도 있지만 아닌 것도 있는 거고, 그런 거보다는 그 대체적인 어떤 방향들은 서로 공유하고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을 배우고 싶느냐, 예를 들면 시골 음식 만들기를 할 때 제철 요리를 배운다고 할 때 어떤 걸 배우고 싶는지 이런 거를 스스로 다 정하게 해요. 농사 같은 경우도 어떤 작물을 키우고 싶은지. 그래서 실제로 자기 삶을 새롭게 사는 준비들을 하는 과정을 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우드카빙을 해서 쟁반을 만들고 싶다 해가지고 그 마련된 강좌입니다. 네, 퇴비감 만드는 거고요. 전라남도이기 때문에 이제 대나무 공예가 많은데 대나무 공예를 배우고 싶다고 해서 그걸 하고, 이제 용접도 배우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용접해서 난로까지 만들었는데, 용접은 여성분들이 대체적으로 다 더 잘합니다, 남자보다. 이게 바느질 하듯이 아주 천천히 해야 되거든요. 여성분들이 훨씬 잘하는 걸 이제 저희 2차 확인이 됐고, 이거는 청년들이 실제로 기획을 해서 도시의 지인들, 친구들을 불러서 2박 3일 동안 한 행사를 이제 기획해서 만든 내용들이에요. 같이 도시 청년들 초대해서 진행을 하면서 이제 저녁 때 이 얘기를 나누는 모습이고, 주말에는 인근에 산에 가자고 하는 청년들이 있어서 주말마다 산에도 가고, 또 한 청년은 이제 지역에 그 손맛이 좋은 할머니들 찾아서 음식을 하는 걸 좀 배우고 싶다. 그걸 기록을 하고 싶다. 그래서 어떻게 연결이 돼가지고 영상으로 이제 아카이빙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마련이 됐어요. 그래서 찾아가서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모습이고, 이거는 한 여성 청년 두 분이 이 농악을 배우고 싶다, 풍물을 치고 싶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35년 전에 이제 풍물을 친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 기억을 더듬어서 2달 동안 매일같이 연습을 해서 결국 추석날 그 풍물패가 결성이 돼서 길놀이 하는 모습입니다. 작년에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 매주 연습을 하고 있어요. 지역에 이제 그 100일 살기 경험을 한 청년들이 합류해가지고 그 벼베기 체험한다고 와가지고 같이 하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손으로 다 베서 탈곡을 했던 거고요. 이게 이제 저희가 매번 이런 건 아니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8종의 토종벼를 한 논에다 짓다 보니까 콤바인으로 벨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탈곡기를 이용을 하고 선풍기로 까벌리고 이러면서 1월 초까지 계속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저희 두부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가 지금 만들어 먹는데 이것을 가지고 청년들이 장에 나가서 팔기도 해요. 저희 조합원의 날이라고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식사하고 현안을 얘기도 하고 그런 자리가 있는데 그때 두부를 만들어 와서 팔기도 합니다. 메주 만드는 모습이고 김장하는 모습이고, 이거는 이제 청년들이 마련해서 이제 아나바다 행사하는 건데 이것도 청년들이 하고 싶다고 해서 한 거죠. 그래서 조합원들이 집에 썩혀가고 있는, 묵혀가고 있는 물건들을 다 갖고 오라고 해서 다 펼쳐놓고 이제 경매를 하는 거예요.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저것을 꼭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 가장 타당한 이유를 댄 사람한테 이제 주는 그런 과정입니다. 두부 만들고 나온 비질 가지고 비건 비질 그 햄버거를 만들어서 제공하기도 하고, 또 청년들이 와서 벌인 일 중에 하나가 그 추수음악회를 하고 싶다 이래가지고 작년은, 이건 작년 포스터인데 올해 얼마 전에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 우리 조합원이나 마을 사람들도 초대를 해서 무대에 서게 하고, 가까운 지인 중에 좀 실력자가 있으면 또 모셔가지고 같이 음악회도 하고, 그렇게 문화가 생겨났죠. 그 모습이고요. 이거 이제 올해는 이제 못했는데 작년서부터 이제 내년에는 이어갈 건데 영화제를 해야 되겠다 해서 또한 청년이 기획을 해가지고 농민영화제라는 이름을 했습니다. 네 편의 영화를 보고 작가까지, 감독까지 초대를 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건 이제 풍물패를 배웠는데 또 11월 그 중순 정도 되면은 농민대회가 있잖아요. 여의도에서 해마다 있는데 농민이 됐으니까 농민대회를 한번 가봐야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또 풍물도 들고 가가지고 같이 놀다 오고 그런 일도 벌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그 건너마을에 이제 석산 개발, 산을 깎아서 돌 캐는 거 있죠. 석산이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그 마을 주민들이 이제 그걸 막으려고 애쓰는 걸 보고 우리가 같이 막아야 된다 이렇게. 이것도 이제 청년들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자 그래가지고 같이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모습입니다. 이거는 지난 9월 24일 날 기후정의 행진 때 저희가 서울에는 못 가고 다른 일정 때문에 곡성 읍내에서 들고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근처에 이제 소풍도 가고 지리산도 가고, 지리산 종주한 모습이고요.
중요하게 이제 저희 청년들하고 같이 의논해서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생태적인 어떤 삶을 좀 지역에 넓히는 그런 의미와 저 개인적으로는 청년들이 지역에서 뭔가 활동을 하면서 좀 소득의 기반이 되는 일이 뭐가 없을까 이런 고민하던 차에 학교 텃밭 교사로 활동을 하자라는 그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교육농 양성과정이라는 걸 곡성교육지원청에 제안을 해가지고 동의를 해주셔가지고 교육농 양성과정을 만들어내고 청년들도 참여해서 배우고 작년서부터 이제 인근 학교에 가서 텃밭 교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청년들이 보조교사로 대부분 참여를 했고 올해는 3명의 청년이 직접 주교사로 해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학교 한편의 곳을 이제 텃밭을 만든다고 청년들이 작업하는 모습입니다. 예, 김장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됐습니다. 이거는 지난 그 사회적농업 콜로키움 때 발표한 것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그냥 공유하고 싶어서 갖고 온 건데요. 저희가 그 생태적인 삶을 살고 싶은 청년들을 위해서 집을 제공하고 배울 기회를 주는 이런 도움의 역할을 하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청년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어떤 좋았던 점들을 해마다 피드백을 하잖아요. 이제 그 내용들인데 현재 작년까지 17명 참가자 중에서 13명이 마을에 정착을 했어요. 많이 정착을 한 거죠. 근데 이분들을 이렇게 정착이 큰 이유는 애당초 저희는 한번 살아보기 이런 개념이 아니고 다르게 삶을 살고자 하는 청년을 모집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정을 하고 온 청년이 더 많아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정착한 사람들은 또 저희 조합의 조합원으로 다 가입을 해서 하고 있고요. 그 청년들한테 제일 중요한 게 주거인 것 같아요. 저희가 직접 지은 집에 최대 6명밖에 못 살지만 어쨌든 안심하고 돈 걱정 없이 들어와서 살 수 있는 집이 있으니까 쉽게 선택을 하는 것 같고요. 또 어떤 청년들은 퍼머컬처라는 말에 꽂혀서 들어온 청년들도 있고 어쨌든 농사라는 공통 분모를 갖고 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해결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저희는 이제 전문 농업인으로 할 수가 없어요. 대부분 또 여성분들이기 때문에 그 자급자족의 농사나 반농 반액스를 추구하는 분들이라서 가급적이면 토양 생태계나 농사의 방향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공부를 하면서 깊은 토론을 하지만 농사를 짓는 작물이라든지 공간이라든지 이런 거는 가능하면 이제 개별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농사도 안 지어요. 공동농사는 밭 같은 경우는 한 300평 정도 짓고 개인적으로는 각각 한 50평 정도씩 텃밭을 하고 논농사는 한 4마지기 반 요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조합 자체에 귀농귀촌한 분들이 항꾸네 협동조합이라는 이름으로 도서관 프로그램이라든지 농사 품맛이라든지 이런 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청년들이 자체 청년들이 정한 프로그램 외에도 협동조합 프로그램에 대부분 참여를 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추구하는 삶과 청년이 추구하는 삶이 많이 어우러지고 서로에게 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고, 시켜서 될 일들이 아니잖아요. 지역에서 이제 다양한 사회적 활동의 나래를 펼 수가 있는 거죠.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를 이제 하는데, 작은 도서관을 저희가 또 운영을 하는데 제가 운영위원을 참여를 하고 싶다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고, 사회적 농업에 어떤 청년은 다른 청년들을 도와주는 일을 내가 이제 할 수 있다, 그 일을 하고 싶다 해서 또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청년은 내가 농사 지은 걸 가지고 밥을 해서 제공하고 싶다, 그래서 마을 식당을 만들고 거기 zero waste shop을 같이 운영을 하는 청년들도 있고, 어떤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을 몇 채를 같이 지어보면서 아, 내가 건축 일에 이제 좀 잘할 것 같다, 그래서 그렇게 마을에 필요한 소소한 건축에 나서서 하기도 하고, 마을 음악회나 영화제를 개최하는 청년도 있고, 풍물패 패장으로 이제 활동을 하면서 심지어는 이제 곡성 지역에 여기저기 불려다니면서 풍물 활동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청년들이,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청년들한테 아, 이거 해봐, 아, 이거 가르쳐줄게 이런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는 컨셉이 좀 달라요. 저희와 같은 추구하는 가치에 동의하는 청년들이 일단 온 다음에 하고 싶은 부분들을 물어보고 그걸 할 수 있게 옆에서 다 연결을 하거나 그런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청년들이 마음껏 나래를 피는 거죠. 근데 뭐 아쉬운 점도 있죠. 아쉬운 점 얘기하기 전에 저희 지역은 지역대로 얻는 게 뭐냐면, 협동조합 조합원이 이제 기존에 40, 50대 이제 중장년 위주였단 말이에요. 저희 나름대로 각성해서 다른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하지만 청년들이 와서 갖고 있는 생각들이 여러 가지 독서 토론회라든지 강좌라든지 그런 과정 속에서 서로 의견들을 많이 섞이게 되는데, 거기에서 저희들이 관성화됐던 부분들, 생태적인 문제나 아니면은 페미니즘 문제나 이런 동물권 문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고 생각들을 정리하고 이런 과정들이 영향을 오히려 저희가 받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온 청년들이 내가 난 농민에 가입을 하겠다, 집회도 가보겠다, 지역에 그 채석장 들어오는 거, 폐기물 처리장 들어오는 거 내가 막아보겠다, 참여를 하겠다 이러면서 굉장히 지금 곡성 지역 전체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고 굉장히 고무되고 <laughs> 있어요. 오히려 기존에 있던 분들이 그런 영향을 갖고 있는 것 같고, 또 청년들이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런 삶을 추구하는 청년들이 간간히 계속 와요. 와서 이제 만나보고 가고 초대해서 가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전국적으로 서로 어떤 연대의 어떤 끈들이 생겨나는 것 같고 그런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려웠던 점은 뭐냐면 시설이 이제 6명까지밖에 수용을 못하기 때문에 갖는 안타까움이 되게 많아요. 현재까지는 13명 정도는 어떻게든 집을 구해서 인근에 정착을 했어요. 한 집을 구해서 2명이 살기도 하고 혼자 살기도 하고 어떻게든 정착을 했는데 이제 집이 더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공유주택은 6명까지밖에 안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려움이 있는데 그 누구나 갖고 있는 문제겠죠. 그 다음에 제가 그 항꾸네 협동조합 이제 대표를 맡고 있는데 청년 자자본 프로그램 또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단 말이에요. 또 마을 이장을 또 맡고 있어요. 저도 나름대로 농부로서 잘하고 싶기 때문에 농사 짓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같이 일하는 스태프들도 굉장히 힘들어요. 아시다시피 사회적 농업이 인건비나 이런 부분 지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최소한의 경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치는 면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나눠 가지려고 하고 있고, 내년서부터는 원래 올해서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준비가 돼서 내년서부터는 청년분들이 사회적 농업을 직접 운영해 나갈 거예요. 운영위원장도 맡고 스태프도 맡고, 그래서 청년이 청년들을 어떤 도와주는 형태로서의 이제 사회적 농업, 어떤 청년 커뮤니티 이런 부분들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청년이 이제 그 시골에 와서 막상 살려고 할 때, 정착하려고 할 때 제일 어려운 점이 그건 것 같아요. 주거 문제. 안심하고 내가 5년이고 10년이고 계속 정착할 수 있는 집이 필요한데 그런 거를 어떻게 마련을 할 거냐. 이거는 저희 조합에서만 이제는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고, 이제 지자체나 아니면 공적인 어떤 영역에서 대안을 모색할 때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런 청년들이 아까 처음에 발표할 때 말씀을 하셨다시피 그 농업소득이 이제 평균 1,000만 원대밖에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것도 그 대농과 소농의 이 소득 차이가, 농업소득 차이가 12배 정도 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적인 이제 소농으로서의 농가 소득은 별로 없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정착 기간 동안에 청년들이 그 좀 정착의 수월함을 위해서 어떤 기본소득, 청년 기본소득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예, 이건 아까 말씀드린 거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20분 만에 끝내려고 그랬는데 좀 오버가 됐네요. 그래서 저희는 크게 어떻게 될 것이다 기획한 건 없는데 저희와 생각을 같이 하는 청년들이 와서, 아니 저희보다는 더 치열하게 고민하는 청년들이 와서 오히려 저희가 힘을 얻고 또 지역에도 힘을 얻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크지는 않지만 작게나마 단단하게 움직이는 모습들이 계속 이제 청년들의 힘에 의해서 이루어져 가기를 고대하고 그런 계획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예, 이상입니다.